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얼 야생곰 아임베어 입니다. 자, 여러분 정말 길고 긴 여정의 끝이 드디어 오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 이제 진바오 1편부터 6편까지 영상들 제가 전부 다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정말 진바오 데바스터의 마지막 정수이자 이 모든 걸 combiner로서 합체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나하나 변형한 같은 경우에는 1편부터 6편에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합체하는 부분과 이제 합체가 되었던 진바오 데바스테이터를 중점적으로 다룰 거기 때문에 이 제품을 한순간 탁 치면은 이제 다 변형이 돼서 제가 합체 탁탁탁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변형! 어헛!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쪽 손 변형! 아핫! 자, 눈 깜짝할 사이에 모두 변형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떻게 combiner가 되는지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은 여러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업그레이드 키트이 따로 있어요. 이 부분 이제 무릎 관절 쪽인데, 이거는 따로 연결하지 않고 이 진바오 제품만 먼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오, 깜짝아. 업그레이드 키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솔직하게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이다 보니까, 네. 참고로 뒤에 있는 저 드릴도 업그레이드 키트에 같이 딸려온 제품들이에요. 저는 이제 완벽한 본 제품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업그레이드 키트에 따로 연결하지 않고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하체부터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네, 크기가 진짜 다 어마무시하죠, 여러분. 자, 일단은 오른다리, 그 다음에 왼다리. 오. 자, 우리 허벅지와 허리를 감당하는 이거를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홈이 나와 있어요. 다리 뒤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홈이 나와 있는데 이거를 그냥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쭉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됩니다. 짠! 이렇게 되면은 일단 합체가 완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여러분들 보시나요? 지금 한쪽을 안 꼈는데 서 있어요. 버티고 있는 힘이 이게 접지력과 마찰이 진짜 괜찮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에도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이 허벅지에 있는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주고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한번 밀어주시고, 밀려라. 이 상태에서 이거를 앞으로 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냥 버팁니다. 알아서 지금. 크기도 와, 근데 이거만 다리만 껴는 크기가 벌써 오버가 돼버리네. 어머 세상에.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좀 이거를 올리고 이제 밑에 판도 놓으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하체는 이런 식으로 합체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다른 게 없습니다. 이 상태 된 거고, 이제 상체. 잠깐만, 이거 좀 일어서야 되겠는데, 이거? 잠깐만. 카메라 조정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세팅이 다시 완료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상체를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지금 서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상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에 홈이 있어요. 그리고 등판에도 홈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상체 쪽에다가 양쪽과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홈이 나와 있는데, 이 홈에 맞춰서 그냥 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려울 건 없어요. 이게 막 진짜 막 스킬이 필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려서 딱 들어가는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만 찾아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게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뒤편에 있는 여기를 먼저 껴주세요. 이게 진짜 간단한 방법입니다. 여기를 뒤에를 먼저 연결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껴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크기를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완벽하게 볼 수 있게. 오, 와, 진짜 크다, 근데 진짜. <laughs> 와. <laughs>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팔 쪽으로 연결해 줄 건데, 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서 앞으로 넣어 주셔야 해요. 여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이쪽 홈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이쪽 홈에다 맞춰서 그냥 뒤에서 앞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짜잔. 반대편도 동일하게 보시면은 여기 홈이 보이시죠? 이쪽에서 뒤에서 앞으로 됐다, 앞으로. 이 상태에서 앞으로 봐주고, 자, 이게 끝이냐? 아니죠. 진바오의 정말 데바스테이터의 심장이자 멋이라고 할 수 있는 요 부분을 끼기 전에 이 밑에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하나를 내릴 수가 있어요. 반대편 요거 내려주셔서 안쪽에 있는 부분과 연결해 주시면은 조금 더 뭐랄까 탄탄하게 연결이 됩니다. 이게 뭐 꽉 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걸칠 수 있는데, 걸친 것만으로도 정말 충분하게 버텨줄 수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이제 구멍 이쪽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여기다가 가운데 있는 것으로 이제 껴주시면은 들어가. 핫! 짜잔! 진바오 데바스테이터 합체가 완료됐습니다. 여러분, 크기가 가늠이 안 잡히시죠? 정말 지금 서서 촬영하고 있는데 앉아서 보면은 여러분 이제 옆에 있는 슈퍼 미니프라 이제 킹 제이더 또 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얘보다 더 커요. <laughs> 와, 진짜 손 한 뼘 차이가 나는데? 그리고 또 다른 제품을 비교해 드리자면은 뭐가 좋을까? 딱 크기, 여러분들께서 크기를 보시기에 딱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이제 스튜디오 시리즈 옵티머스 프라임. 이거는 이제 거의 성인 남성 한 뼘 정도 크기라 보실 수가 있어요. 약간 더 큰데 여기서 자, 내려놓겠습니다. 오, <laughs> 화면 안 나와. 저 밑바닥에 있어요, 여러분. 심지어 무릎에도 안 돼. 무릎 밑입니다. 이게 업그레이드 키트을 장착을 한 상태에서 보게 되면 더 커져요. 이게 무릎 관절에 들어가는 키트인데 이 상태에서 연결이 되면은 이만큼 더 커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와, 너무 커. 어마무시, 어마무시. 근데 큰 만큼 그거에 대한 포스는 미쳤다! 어허! 자, 일단은 외형적인 부분을 좀 보여드릴게요. 너희는 뒤로 가고, 오늘의 주인공은 이 진바오 데바스테이터. 자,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크기가 큰 만큼 포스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제 이거 든 상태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뒤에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크기가 가늠이 되시나요, 여러분? <laughs> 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트랜스포머 컴바이너 중에서 제일 커요. 진짜. 와, 어마무시합니다, 여러분. 아, 잠깐만. 뭔가 비교할 만한 게 없네? 아, 씨, 크기를 비교해주고 싶은데? 자, 이 제품에 대해서 이제 외형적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얼굴 정말 잘생겼습니다. 간지가, 이런 간지가 없어. 오, 와, 보시면은 외형적으로 진짜 어디 꿀릴 데가 없습니다. 얼굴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가슴 모형도 정말 이게 간지날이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컴바이너 제품이다 보니까 사실은 그 가동률이 좋지는 않아요. 까딱 잘못하면은 무게중심이 막 왔다 갔다 거기다 쓰러져 버리고, 그거는 아쉽지만, 잠시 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걸 아쉬운 걸 떠나서 크기가 미쳤다.
진짜 크기 미쳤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가동률 안 좋다고 해서 제가 못 움직이는 걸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팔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800m 회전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게 저는 전시나 사실 제가 지금도 이런 제품들을 가지고 놀고 있는데, 가지고 놀다 보면은 그 딱 맞는 포징이 있어요. 그거를 잡았을 때는 완벽한데 그게 안 됐을 때는 막 넘어지고 무게중심 잘 못 잡고 난리가 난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무거운 제품이에요. 진짜 무겁. 여러분 이거 무겁습니다. 개별 때는 상관이 없는데 같이 합체한 상태 들게 되면은 무게가 진짜 무거워요. 아, 그리고 이 제품이 구매가 되면은 이제 보통은 아마 업그레이드 키트과 같이 사실 수 있지만 업그레이드 키트은 따로 안 사시고 이런 진바오 제품을 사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총을 이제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게 진바오가 쓰는 이제 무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무기를 드는 경우도 있지만 역시 요거지. 드릴. 참고로 이 드릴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기믹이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는데 요 선을 잡고 당겨준 상태에서 놓게 되면은 회전 회오리! 속도가 계속 빨라집니다, 여러분. 저 선이 다 들어올 때까지. 아, 참고로 이건 업그레이드 키트에 수속이 되어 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진바오의 주먹에 연결을 부착을 할 수도 있다. 근데 그거와 별개로 진짜 외형만으로 보시면은 진짜 그냥 이렇게만 두셔도 됩니다, 여러분. 그냥 간지가 넘쳐 흘러요. 크기부터가 깡패입니다, 얘는. 진짜 제가 웬만하면은 막 깡패다 이런 말 잘 안 쓰는데 얘는 진짜 깡패예요. 크기가 옆에 보시면 아시겠죠? 슈퍼미니프라 킹제이더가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걔보다 훨씬 큽니다, 여러분. 워메. 그리고 외형적인 부분을 다시 좀 보여드리자면은 합체가 되었을 때 디테일들이 다 잘 어우러집니다, 여러분. 막 어디가 연결점이겠다 그런 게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의 제품처럼 느껴져요. 만약에 이게 이 제품 그대로 제품 출시가 되면은 가격대가 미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정도로 멋 하나는 끝장난다. 진짜 근데 여러분, 왜 얼굴은 진짜 잘생기지 않았나요?
멋져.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촬영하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다음에 리뷰할 combiner 제품에 대한 힌트를 좀 드렸어요. 혹시라도 어떤 건지 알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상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얘가 크기가 너무 어마무시해. 잠깐만, 이 상태에서 보여줄까? 밑으로 해서. 자, 잠 들어볼게요, 여러분. 자, 여기가 하체인데 개별로 봤을 때는 별것도 아니었던 애들이 합체가 되면은 진짜 포스가 남달라집니다. 여기 아까 업그레이드 키트이 이쪽에 수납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수납이 두 개가 돼서 크기가 더 커집니다. 그리고 디테일적인 부분은 그냥 그대로 다 살아있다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따로 볼 때랑 합체해서 볼 때랑 완전히 느낌이 다르죠? 옆모습. 무거워. 반대편 한번 떨어뜨렸어요. <laughs> 떨어뜨리는 거 잘랐는데 무거워가지고. 자, 다시 옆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카메라를 좀 더 올려주고 이쪽 어깨 여기부터 시작을 해서 와. 자, 제가 웬만하면 큰 제품은 이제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는데 제가 워낙에 큼지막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큼지막한 걸 대부분 가지고 있어서 리뷰할 때마다 힘드네 이거. 허허, 은짜나. 자, 일단은 여러분 이거는 소장 가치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정말 최상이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크기부터가 일단 진짜 넘사벽의 깡패고, 얘가 집에 이거 한 대만 있어도 사람들이 와서 우와 이거 뭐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이거 너무 큽니다, 여러분. 이거는 깡패 무깡패. 원래 진바오사가 증강판으로 잘 내는데 얘는 너무 커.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여러분. 아, 크기를 놔드릴게요. 제 손바닥입니다. 이게 말이 되냐? <laughs> 무릎 밑이야, 심지어 내 손바닥이. 뭐지? 허이요. 진짜 여러분 혹시라도 진바오의 데바스테이터 구매를 하실 분이라면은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요. 다만 크기가 진짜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집에서 막 부모님들이라든지 혹은 막 뭐라 할 사람이 없을 때 구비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진짜 이거 욕 많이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진짜 큽니다, 여러분. 자, 진바오 데바스테이터 리뷰 아닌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바오 데바스테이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정말 이 어마무시한 제품을 리뷰를 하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도 못했고, 아, 정말 제가 갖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상황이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제품들은 절대로 막 비싼 제품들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아, 물론 고가의 제품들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제 리뷰 영상을 남기게 된 이유도 어떤 거냐면은, 이런 트랜스포머 제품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비싼 제품, 비싸다 라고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물론 아이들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저렴한 것도 있겠지만 성인들이 가지고 노는 제품에 대해서는 비싼 제품이 분명히 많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싸고 좋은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만약에 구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봐 주셔도 됩니다. 제가 가격대부터 시작해서 어디서 구비할 수 있는지 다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그런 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로 많은 분들이 트랜스포머, 건담, 에어소프트건 이런 걸 사랑해 주셔서 서로의 취미를 공유하고 같이 즐기면서 하는 게 저의 꿈이자 제가 앞으로 바라보는 저의 이상향이 되겠습니다. 자, 정말 큰 이 깡패! 이 데바스테이터 리뷰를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혹시라도 얘 재밌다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제가 항상 성장을 하고 있는데 트위치에서 제가 팔로워 수가 200명을 돌파했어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더욱더 노력하는 방송인, 더욱 노력하는 스트리머, 더욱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리얼 야생곰 아임베어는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오늘 영상 중에 제가 다음번에 리뷰할 제품에 대한 힌트, 언저리를 보여드렸어요. 이 제품 또한 어마무시한 제품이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그 제품을 사랑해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모두들 바이바이.